더 좋은 양산을 위한 방송, 양산티비.
예, 오늘 어, 한국영화인총연합회 양산지부 어, 출범 및 또 초대 김진혁 어, 지부장님의 취임을 축하드리기 위해 왔습니다.
네. 네.
예, 어, 사실 우리 양산이 에, 이번 계기를 통해서 어, 문화예술적으로도 한 단계 더 격이 올라가는 획기적인 계기가 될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
네. 네. 아, 네.
예, 이제 그 어, 대통령께서 퇴임하시면 우리 양산갑 지역으로 어, 사저를 옮겨오시게 됩니다.
네. 네.
아, 그런 점에서 어, 제가 양산갑 어, 더불어민주당 지역위원장으로서 어, 시민과 함께 더 큰 책임감을 느끼고 어, 또 앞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는 그런 그 어, 의지를 어, 다지게 에, 됩니다. 어, 대통령께서 오시면 이 양산이 에, 그동안 어, 여러 가지 에, 저명한 어, 문화유산들도 있지만 어, 앞으로 예술, 어, 영화 이런 분야를 포함해서 어, 좀 더 문화예술적으로도 어, 한 단계 격을 어, 높이게 되면 어, 대통령께서 오시는데도 어, 저희 양산 시민으로서 어, 훨씬 더 마음이 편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
네. 네. 네.
어, 결국 이런 그 예술의 격을 높임으로써 우리 양산이 세계로 뻗어나가고 어, 또 세계가 아, 양산으로 이렇게 관심을 집중하게 되는 어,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, 거기에서 어, 우리가 대통령을 모심에 있어서 어, 우리 역할들이 더 기대된다, 아, 그렇게 생각합니다.
저희.